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스택스 코인인데요. 지금 현재 우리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상승력을 가져가면서 이제 곧 4천만 원을 돌파하려는 움직임 가져가고 있습니다. 우리 스택스 코인도 지금 덩달아서 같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오늘 날짜로도 5%가량 상승력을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매우 차트상으로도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스택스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여러분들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는지 그 부분 모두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을 하면요. 우리 스택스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먼저 알아야 이렇게 상승력을 가져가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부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다 나은 인터넷을 구축하기 위해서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을 연결하여 비트코인의 기능을 확장하는 코인입니다. 원래 비트코인은 자체적인 기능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스택스 코인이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죠. 더욱더 활용도를 높게 사용할 수 있는 지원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이 올라가게 되면 우리 스택스 코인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게다가 스택스 코인이 이렇게 엄청나게 큰 폭으로 상승력을 가져갔었던 이유는 뭐였어요? 바로 이 오디널스였죠. 이 오디널스는 뭐냐면요. 이 오디널스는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 기반의 NFT를 발행하는 프로토콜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의 NFT를 발행하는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새로운 유형의 디지털 자산을 생성하는 패러다임으로 불리면서 흥행을 이어갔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오디널스가 인기몰이를 하는데 왜 스택스 코인이 급등을 했을까요? 여기 보시면 이 오디널스는 스택스 프로토콜에서 사용되고 있다. 그런 이 스택스 코인의 기반에서 움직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오디널스가 흥행을 하면 할수록 스택스가 더욱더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낸 거고요. 여기에 보시면 2월 26일 날짜죠. 지금 오디널스로 스택스 시총 수십억 달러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10억 달러가 얼마냐면 1조 3천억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 스택스 코인의 시총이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지금 1조 5천억 정도가 됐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1조 3천억 원이었어요. 그런데 많은 자금이 들어오면서 지금 1조 5천억 원이 됐거든요. 지금 10억 달러는 됐습니다. 수십억 달러라면 10억 달러가 아니라 20억, 30억을 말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택스 코인 지금 현재 가격에서 2배, 3배가량 상승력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스택스 코인 1,000원 단위 밑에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올라가는 상승폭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1,000원 밑에일 때는 1원 단위로 움직였지만 1,000원 위로 올라오게 되면 10원 단위로 움직임이 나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큰 폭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1,000원 밑으로 제가 매수가 잡아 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었고, 그 전에 이렇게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 숫자 0번과 함께 스택스라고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은 해당 1,000원 라인 밑에서 안전하게 매수가 잡고 진입하셨습니다. 우리 스택스코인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6월 20일 날 나와줬던 중단기 관점 비트코인의 상승 요소 4가지입니다. 이 중에 비트코인의 반감기도 있지만 두 번째 블랙록의 이 ETF 신청에 대한 호재도 매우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기사를 보시면요. SEC 비트코인의 이 ETF 승인 가능성이 커졌다. 만약에 승인을 하게 되면 엄청난 대형 호재다라는 거죠. 지금 아래에 보시면 이전에 계속해서 SEC가 이 선물 ETF는 승인을 했지만 현물 ETF는 승인을 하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가격 조장의 위험이 있다고 봤거든요. 그런데 우리 블랙록이 어떻게 한다라고 했나요? 바로 플랫폼의 감시를 나스닥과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즉 나스닥이 구매자와 판매자 및 가격에 대한 기밀 정보를 얻고 감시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현물 가격을 조작할 가능성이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SEC가 현물 비트코인의 ETF 승인을 거부했던 이유가 바로 이 가격 조작 가능성이었는데 이 부분이 줄어들게 된다면 승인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 어떻게 가져가고 있죠? 우리 비트코인 계속해서 연일 상승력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폭발적으로 상승력을 가져가게 되면 우리 스택스 코인은 오히려 더 높은 폭으로 올라가요. 지금 이전에 얼마나 상승력을 보여줬었냐면 5%, 6% 상승력을 가져갔을 때 우리 스택스가 얼마나 급등 나와줬었죠? 바로 26% 급등 나와줬습니다. 지금 비트코인보다 더 높은 상승력을 가져가는 스택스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스택스 코인에 투자를 하셔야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 숫자 0번과 함께 우리 스택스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구간에서도 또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끌어올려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요. 우리는 저점 신호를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지지 받아주는 라인 단가에 매수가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 안정적인 매수가는 여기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이 잡아주는 단가이기 때문에 떨어지더라도 복구해주고 떨어지더라도 복구해주는 회복 탄력성이 좋은 단가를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매번 멘탈이 흔들렸던 이유는 여러분들이 잡았던 매수가보다 더 떨어지니까 결국에는 못 참고 매도 버튼 누르게 되셨잖아요.
지금 현재 이전에 상승력을 가져갔듯이 지금 현재도 높은 상승력, 이전에 재현했던 300% 상승률을 이번에도 다시 재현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의 도미넌스도 올랐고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호재가 계속 터지는 와중에 우리 비트코인과 같이 연계되어 있는 이 스택스 코인은 같이 상승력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게다가 이 오디널스가 뭐예요? 비트코인 NFT 발행하는 프로토콜. 지금 이 부분이 또 다시 스택스 기반으로 움직여주기 때문에 계속해서 스택스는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요. BTC holder 77.6%가 수익 상태다라는 건데요. 그럼 뭐예요? 비트코인이 매우 좋은 흐름을 가져갔기 때문에 77.6% 연내 최고치를 보여주면서 전체적인 수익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이 올라가게 되면 덩달아 스택스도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스택스는 같이 단기적으로나 장기적으로나 매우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안정적인 매수가 들어가셔야 되고 들어가는 비중까지 맞춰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우리 비트코인 또 한 번의 호재가 또 있죠. 그 호재가 뭐냐면요. 바로 EDXM 이 부분이 바로 월가에서 거래소를 내놓은 건데요. 이 부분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가 신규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이 수혜 종목이 바로 스택스 코인인데 이 수혜 종목이 스택스 코인만 있을까요? 아니겠죠. 그 밑에 수혜 종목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종목에 제가 미리 저점에 안정적으로 매수가 잡아드리면서 엄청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종목 추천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 숫자 0번과 함께 스택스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가입 권유나 후원 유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안심하고 공개 카톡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고요. 마음에 안 드시면 빠져나가시면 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